안녕하세요. 단밤 주식클래스의 찌남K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이고요. 예, 코오롱 그룹주가 요즘 되게 핫합니다. 어, 그래서 그런데 코오롱 생명과학도 예, 같이 핫해져가지고 어, 무슨 일이 있나, 예, 뭐 오늘 주담이랑 전화통화도 해봤고요. 예, 그런 이야기들, 그 다음에 어, 코오롱 생명과학의 기술적 분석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저는 코오롱생명과학, 코오롱티슈진 인보사의 확증 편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확증 편향이란 아무리 안 좋은 뉴스가 나와도 저는 잘 될 거다 라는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런 방향으로 어, 해석을 하고 해설을 한다는 어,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그러니까 좋은 방향으로만 많이 바라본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어, 혹시라도 저의 말에 혹해서 이거 투자했다가 망했다 이런 말씀 하지 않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일단 네이버에서, 예, 네이버에서 어, 코오롱생명과학을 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뭐 관련도 순위 이제 첫 번째 건데 이제 최신 순으로 돌려서 이렇게 보게 되면 어, 제가 이제 봤던 뉴스 중에 어, 요거 일 점 이조 달러 시장 물산업이 돈 된다 라는 어떤 어, 머니투데이 구경민 기자가 쓰신 건데, 여기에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백삼십이억 달러 규모의 약 십이 위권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뭐 아이티, 비티, 아이씨티, 에이아이, 엘오티랑 빅데이터 등 다양한 기술과 융복을 거쳐서 산업 내 기술 혁신이 진행되고 있고, 어, 이제 많이 예, 고부가 가치, 고부가 가치 창출이 가능하다. 그래서 관련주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membrane 및 수처리에 코오롱생명과학이 들어있는데, 우리가 이제 물이 에이치 투 오잖아요. 에이치 투 오. 그래가지고 이 에이치 투 오가, 예, 에이치 투 오인데 여기서 또 H가 또 수소잖아. 예, 그래서 이거, 이거랑 요즘 코오롱, 그 코오롱 그룹이 잘 나가는 또, 어, 그 수소 그거랑 또 연관이 있나? 예, 이런 생각을 좀 해봤는데, 어, 오늘 주담하고 전화통화 하, 할 때는 <laughs> 일도, 일도 연관성 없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뉴스가 이제 이투데이에 나온 뉴스인데, 삼성증권에서 이제 저게 나온 거죠. 수소산업에 대한 기대가. 어, 요즘 잘 아시겠지만 수소자만 들어가면 주가가 엄청 잘 가고 있습니다. 뭐 작년에 이제 효성그룹이 그랬던 것처럼 지금 코오롱그룹이 그렇게 주목받고 있는 건데, 뭐 얼마 전에 우리 이제 이교호, 예, 우리 상무님께서, 예, 전격적으로 현대차 수소데이에 이제 같이 참석을 하면서 또 존재감을 과시를 했죠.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여기 맨 마지막 글에 있습니다. 양 연구원은 코오롱티슈진이 거래 중지일 때에는 코오롱생명과학의 주가를 보며 바이오 관련 리스크를 가늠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그 오늘 이제 삼 프로 티비, 예, 어떤 분께서 어, 이, 삼 퍼센트가 아니죠. 이렇게 쓰죠. 삼 퍼센트. 예, 유튜브의 삼 프로 티비에 이제 아, 그 친구 이름이 누군지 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그룹 리스크가 있, 있을, 있는데 이게 좀 사그러지는 거 아니냐, 코오롱 그룹이. 왜냐면 티슈진으로 그동안 엄청나게 그룹 전, 그룹 전체가 하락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그거에 대한, 어, 이야기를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코오롱 티슈진이 거래 중지일 때는 코오롱생명과학의 주가를 보며 바이오 관련 리스크를 가늠해야 된다. 코오롱 티슈진과 코오롱생명과학의 주가는 코오롱 티슈진 거래 정지 전 높은 상관관계를 보여왔다. 코오롱생명과학의 주가가 올 이, 이, 올해 이월 이후 부진하지 않다는 점은 코, 코오롱 티슈진 관련 우려를 다소나마 덜어주는 이슈가 될 수 있고, 혹시라도 있을 수 있는 코오롱 티슈진 거래 재개 시 코오롱 엔에이브이, 이게, 이게 그 자산 가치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뭐 정확히는 저도 모르겠어요. 예, 증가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코오롱의 주가에 부정적이지 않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 관련돼서 이제 그 주담이 이야기한 부분이 있는데, 만약에 티슈진이, 티슈진이 거래 재개가 된다면, 어, 코오롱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십칠 퍼센트의 이제 지분법이, 예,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자본으로 들어간다는 얘기를 했고, 이 부분이, 어, 이제 P, 피비알이겠죠? 예, 피비알을, 어, 피비알이 갑자기 순식간에 낮아지는 효과를, 예, 보일 수 있다라고, 어, 얘기한 것 같아요. 피이알은 아닌 것 같고 피비알을, 예, 어, 추-, 그러니까 낮아지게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코오롱 티슈진이 만약에 재개가 되고 한다면 코오롱생명과학이 저평가를, 예, 충분히, 예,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다라는 얘기를, 예, 저한테 해줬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주담이, 어, 저랑 이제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는 이제 매번 통화를 하는데, 어, 그 친구가 정말 정말 정말, 예, 이천십구 년도에, 이천십구 년도에 이 사태가 터지기 전에, 예, 사태가 터지기 한 삼 개월 정-, 정도쯤에, 예, 입사를 해가지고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가 이거 맞은 거예요. 여기 이제 사월 일일 그 사, 그 인보사 사태를 맞이해가지고 정말 엄청나게 고생을 했고, 예, 중간에 또 아파서 병원에서 이제 큰 수술도 받고 했는데, 그 친구가 올해, 그러니까 작년 말에 이제 저랑 얘기를 하면서 정말 열심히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진짜로 열심히 아이알을 할 거다라고 이제 저한테 얘기를 했고, 어, 그 효과가 좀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주담이랑 통화하기로는 우리가 이제 반기 보고서가 나왔잖아요. 반기 보고서가. 이제 반기 보고서가 나오고 나서, 어, 이제 좀 회사를 바라보는 그런 눈빛이 좀 바뀐 게 아니겠느냐. 그러니까는, 어, 무슨 얘기냐면은 연초부터 이천이십일 년 초부터 열심히 아이알을 하고 다녔지만 실제로 그 기관에서 들어올 수 있는 건 뭐 금융투자라든가 투신, 보험 이런 데는 들어오기가 어렵고 사모펀드 쪽을 중점적으로 돌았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그쪽에서도 뭔가 이제 그 뭐라 그럴까요? 이제 뭐 승인받고, 그러니까 투자를 이제 투자하겠습니다 얘기했을 때 위에서 이제 승인이 나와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것들을 받고 하는 기간이 오래 걸렸는데, 어, 지금에서, 지금에서 좀 발현되는 게 아닐까. 구월 일일부터 드디어 사모펀드가 적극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했고, 금융투자랑 투신이 조금씩, 예, 입지를 하는 거 보면은 지금 한 구 개월 동안 열심히 아이알이 돌아다니면서 일을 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매번 전화해가지고 욕하고 막 제발 좀 그러지 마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그 친구가 정말 묵묵하게, 어, 상당히 이제 뭐라 그럴까요? 자존심 문제인 거죠. 예, 그래서, 어, 회사에 명운을 걸고, 예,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거. 예, 그게 어, 한 구 개월 만에 드디어 조금씩, 어, 성과가 나오는 게 아닌가라는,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어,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뭐 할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되게, 예, 괜찮은 기술적 분석 흐름을 이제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요거를 이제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그리고 뭐 내가, 제가, 제가 뭐 이거 본다고 뭐 다 맞으면 정말 좋겠지만 잘 안 맞기 때문에, 예, 뭐라고 드릴 말씀이 많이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또 좀 한번 이렇게 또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예, 이 우리가 이제 가격 이평선에서 육십일 선만 놔두고, 예, 요 짧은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면 우리가 이제 육백 일 기간인데요. 육백 일 기간에 보면은, 어, 여기 이제 오만 구천오백 원짜리, 예, 최고점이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에 오만 이천 원짜리 고점이 나와 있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지금 만약에 지금 여기죠. 사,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이일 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사월 십칠일 날, 요게 또 우연찮게 일, 일 년이네요. 요렇게 일 년. 그 다음에 이 일 년 되는 고점 고점을 연결했더니 아직 올라갈, 어, 폭이 조금 남아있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건 이제 고점 고점 연-, 연결한 선이고요. 그 다음에 육십일 선을 기준으로 뭐 이 선이 될 수도 있지만 저는 지금 여기를 보고 있습니다. 여기 사월 달 정도를 보고 있고, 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잴 것이냐, 이렇게 잴 것이냐를 이제 우리가 논할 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재는 게 맞다고 보고 있어요. 그냥, 어, 윗꼬리를 원래는 하는 것도 맞는데 그냥 좀 제일 많이 지나간 선 라인 정도를 오늘 이제 종가상으로 돌파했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은 흐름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원래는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예, 최고점 라인이죠. 그러니까 막 그 고점, 여기도 고점인데 여기보다 여기가 더 고점이니까요. 유월 이십구일 날 날짜를 해보면 여기를, 예, 삼만 구천백 원짜리 윗꼬리 찍고 내려와 가지고 지금 여기 상단 추세선에 조금 맞고 있다라고도 우리가 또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뭐 정확하게 딱딱딱 떨어지면, 수학처럼 딱딱딱 떨어지면 좋겠지만 그러지 않는 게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 추세선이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어, 일정 부분 우리가 내려가는 어떤 그 길을 좀 알 수 있다고 해야 될까요? 이것도 뭐 요런 식으로 또 그려볼 수 있겠죠. 여기 이제 작은, 작은, 작은 라인 정도 되는데 뭐 요렇게 그려볼 수도 있고, 혹은 또 요렇게 그려볼 수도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그래서 이 추세선을 따라서 얘가 하락을 했구나, 종가상으로 지켜준 적이 별로 없구나 라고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근데 여기만 보면 요런데 이거를 이제 좀 크게 놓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크게 놓고 보게 되면 이천십오 년도 칠월 이일 날, 예, 만들어 놨던 고점이 있고요. 예, 여기 고점이 있죠. 그 다음에 이때 만들어 놓은 고점이 있습니다. 이거를, 어, 색깔을 조금 바꿔서 좀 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빨간색으로 하고요. 예, 포인트 두 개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런 대하락 추세선이 있었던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이제 뭐 인지하지는 못했지만 이런 대하락 추세선이 있었고요. 이 대하락 추세선을, 어, 여기는 못 갔고 여기는 돌파 못했고요. 예, 여기 돌파 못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돌파를 했었죠. 여기가 이천십구 년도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돌파했다가 떨어져서 개파락 해가지고 결국에는 여기서, 예, 사월 달에, 어, 이천이십 년 사월 달에 그 미국 에프디에이 임상이 진행된다는 소식에 점상 세 번 가고 난리부르스를 쳤지만 결국엔 종가상으로는 딱 하루밖에 못 버텼고요. 그리고는 이제 쭉 내려와 가지고 요런 흐름인데 여기를 이제 돌파를 했죠. 돌파를 하면서 나온 게 뭐냐면, 어, 여기서 육십일선 이런 식의 뭐 요렇게도 쌍바닥이지만 이렇게 또 큰 쌍바닥을 또 만들었다고 우리가 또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금 이 대추세선은 끝났죠. 예, 대추세선은 끝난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음 추세선을 하나 또 우리가 또 찾아봐야 되는데, 뭐 그냥 찾아보는 거죠. 예, 여기 추세선을 이제 넘겼던 자리가 있고 여기 추세선 넘겼던 자리, 이 대추세선을 넘겼던 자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또 한번 이렇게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그어서 여기를 어, 색상 유형 포인트를 일로 하고요. 예, 여기를 파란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어, 언제죠? 십팔 년 일월 십사일하고 예, 십구 년 삼월 십사일 날짜를 그어봤더니 우연치 않게 지금 라인에 정확하게 걸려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지금 자석 기능이, 자석 기능이 붙어 있어서 정확하게 그어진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맞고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요 이제 이게 이제 대하락 추세라고 한다면 이 대하락 추세를 벗어났던 두 개의 고점을 연결했더니 지금 다음 추세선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모르겠어요. 여기 그냥 맞고 떨어질 수도 있고요. 그냥 올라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얘가 예, 아까 그렸다시피 이런 식으로 긋는다 그랬죠. 아까 예, 요렇게 요렇게 그어놓고 보게 되면 이게 지금 추세 상단을 돌파해서 추세 강화로 가기 위해서는 여기 라인을 지금 돌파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엔 삼만 팔천오백 원, 뭐 사만 원 정도까지는 직선으로 가줘야 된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비슷한 모습이 어디에서 나왔냐면 여기에서 예, 나온 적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렇게 보면 지금 육십일선 기준으로 이렇게 주가가 흘러가고 있잖아요. 뭐 이제 정확하게 뭐 똑바로지게 딱 맞는다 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어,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요렇게, 예, 이렇게 생각했을 때 이렇게 올라가던 종목이 여기서 이렇게, 예, 돌파하는 흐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고 쭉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도 뭐 따로 줄을 긋지는 않겠지만 이런 식의 상단 추세선이 있었고 이런 식의 하단 추세선이 있었는데 여기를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하고 이렇게 살짝 내려왔다가 쫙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었다. 그러면은 이, 이 상승 추세대를 돌파하면 추세가 강화된다 라는 걸 우리가 어, 이 차트에서 지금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랑 이제 좀 비슷한 차트를 제가 뭐 쉽게 그냥 찾았어요. 이스타코를 보니까 예, 그런 흐름이 나왔는데 그냥 얘도 비슷합니다. 이렇게 그어가지고 뭐 특별한 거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그려보면 됩니다. 뭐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났더니 어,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여기 이 상단 추세선을 돌파를 하고, 예, 지지하느냐 마냐 싸움질 하다가 빵 맞고 돌파하니까 이런 식의 급등 형태가 나타났거든요. 이거는 차트 조금 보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예, 찾아볼 수 있는 어, 차트 형태라고 보고 있는데, 요로, 요게 나올런지 요게 나올런지는 저도 모르고 여러분도 모릅니다. 다만 제가 생각할 때는 뭐 모멘텀이 강해봐야 얼마나 강하겠느냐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뭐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뭐 어떤 뭐 이슈 달고 가는 게 아닙니다. 얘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뭐, 뭐 이, 그 이재명이니 뭐 윤석열이니 정치 테마에 얽혀가지고 올랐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지금 파괴력 있는 어떤 모멘텀을 달고 어, 이 친구가 가는 게 아니잖아요. 코오롱생명과학이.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엄청난 상승이 뭐 나온다라고 뭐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지만, 일단은 추세, 추세를 강화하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좀 매우 높은 지금 차트 형태를 가지고 있다. 어, 삼 퍼센트에서 그 오늘 영상이던데 뭐 반등하는 종목의 요건인가 뭐 그런 제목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거기서 보면은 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이게 지금, 예, 저점이죠. 얘가 저점을 쭉 올리고 있어요. 저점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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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계속 올리면서 결국에는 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박스권을 한번 해주고요. 돌파를 하고 이렇게 깃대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런 식의 저점은, 저점은 상승하고 고점도 솔금솔금 솔금 상승하는 이런 흐름의 깃발을 만들어 놓은 상황에서 이제 여기 라인을 돌파하고 새롭게 나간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흐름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또 다르게 의미를 좀 본다면 여기 삼만 오천구백 원짜리를 오늘 시가로 돌파를 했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오늘 시가로 돌파를 하고, 어, 뽑아냈다는 얘기는 여기를 지금 강력하게 삼만 오천구백 원짜리는 어, 이번 상승이 나오기 전까지, 이번 상승이 끝날 때까지는 안 보겠다. 예, 이런 얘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럼 이제 어떻게 봐야 되느냐? 그러면 이제 간단합니다. 뭐 특별한 거 없어요. 그냥 요렇게 보면 됩니다. 얘가 이제는 가는 수밖에 없어요. 가는 수. 그러니까 계속 계속 가야 됩니다. 어디까지? 끝까지. 예, 갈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가주는 게 지금 제가 봤을 때 그게 마지막이 아니겠느냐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오일선을 종가상으로 최대한 깨지 않는 선에서 그냥 쭉쭉쭉쭉쭉 올라가 주다가 오일선이 딱 깨지면, 어, 이 그 상승 추세를 만들었던, 이 상승 추세 강화를 만들었던 라인이 이제 끝나는, 어, 그런 시점이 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어, 차트가 여기까지 오고 나니까, 어, 상당히 지금 고무적인 상황입니다. 여기 삼만 구천백 원까지의, 어, 라인이 어디냐면 여기 박스권 라인이거든요. 그럼 지금 얘가 한 번 더 간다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여기까지 지금 갈 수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가 얼마가 될지는 저도 잘은 모르겠습니다. 예, 사만 이천이백오십 원인데 어, 여기를 한번 사만 원, 삼만 구천백 원을 넘겨준다면 여기를 향해 또 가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만약에 여기를 넘긴다 그러면 이런 라인도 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사만 오천 라인인데, 그럼 여기서 지금 막 가느냐 막 가느냐 라고 이제 물어본다면 저도 잘 모르겠어요. 막 갈런지. 어, 뭐 주남한테 얘기하기로는 특별한 어떤, 예, 뭐 이슈는 없고 단지 어, 저평가라는 인식은 다 가지고 있다. 왜냐면 뭐 저도 얘기는 했지만 케이엘에스 이공삼 하나 그 건 가지고 그, 그 파이프라인 하나만 가지고도 어, 일반 제약제, 일반 제약 신약 만드는 업체는 삼, 사천억 원은 그냥 충분히 말이 되는 거거든요. 지금 임상 실시하고 있고 임상도 이제 거의 다 끝나가고, 어, 케이엘에스 이공삼 하나 기준으로는 지금 시월이나 십일월 달 정도면 다 마감, 맞, 그 임상의 종료, 그러니까 환자 맞추는 건 다 끝날 거라고 얘기를 하고요. 다, 다 맞추고 난 후 일 년 후에, 예, 중간 결과가 나온다고 했기 때문에, 어, 그런 모멘텀만으로도, 그런 어떤 파이프라인만으로도 지금 시총은 충분히 이제 설명이 되는데, 어, 그 뭐죠? 예, 영업이익 나오는 부분, 그 다음에 내년도에 관리 종목 떼는 부분, 뭐 내년도에 거래, 그 시-, 티슈진 거래 재개가 되는 부분, 뭐 이런 거 저런 거 생각하면 지금은, 어, 베팅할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이제서야 이제 기관이든 사모펀드든 이쪽에서 좀 관심 갖고 있는 게 아니겠느냐라는 개인적 의견을 제가 내봤습니다. 어, 이제는 오일선 깨지면 안 된다고 보고 있고요. 예, 갭상승도 너무 크게 할 필요 없고 그냥 차근차근 밟아 나가서, 예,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계속 상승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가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지금 이번 상승에, 이번 상승의, 어, 마지막, 예, 마지막에 어디냐 라고 이제 물어보시면 저는 지금 천일선 정도 가격까지 보고 있습니다. 한 지금 가격은, 지금 천일선 가격은 사만 팔천사백오십 원짜리인데 천일선은 이제 계속 내려올 거거든요. 계속 내려올 겁니다. 예, 그래서 계속 내려와서 이, 어, 이제 어떤 흐름이 돼줘야 되냐면 사실은 여기 같은 흐름이 돼줘야 돼요. 여기 요렇게 요렇게 올랐다 지지하고 올랐다 지지하고 올랐다 지지하고 하면서 빵 하고 올라가주는 흐름이 나와줘야 되는데, 혹은 지금 밑에서 이렇게 하고 있다가 여기를 돌파해주고 가-, 다시 가는 흐름이 나와줘야 됩니다. 지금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바닥은 충분히 다진 걸로, 예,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천일선 정도까지 가능하다 보고 있고요. 어, 월봉으로 우리가 또 한번 보게 된다면 예, 볼린저 밴드 상단 가격 라인이 지금 사만 천육백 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사만 천육백 원 라인 한번 찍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 완만하게 쥐도새도 모르게 상승 추세를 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뭐 보조지표상으로 아무런 이상 없고요. 뭐, 예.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지금 예, 에이디엑스도 지금 올라가는 중이고 추세 강화되고 있는 중인 게 맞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오일선 깨지기 전까지는, 예, 크게 두려워할 필요 없고요. 뭐 여기서 얼마까지 상승한다 라는 가격은 아까, 예, 뭐 대충 말씀드렸는데 거기에 꼭 갈런지, 뭐 여기 사만 원 가면 또 당연히 걸리는 자리입니다. 예, 사만 원 되면 당연히 또 걸리는 자리고, 여기 또 윗꼬리 라인, 그러니까 지금 박스권을 여기 박스권을 지금 요렇게 다 잡아먹은 다음에 여기 라인, 남아있는 윗꼬리 라인을 먹고 그 다음에 여기 라인 남아있는 걸 먹느냐 못 먹느냐 이런 차이인데, 지금 뭐 코오롱이 가는 거 보면은 예, 뭐 그냥도 갈 수 있을 것만 같아요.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코오롱이 코오롱 생명과학의 어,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지금 요 갈색선이 이제 천일선인데 코오롱처럼 아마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식으로 한번 치받고, 예, 계속 이제 눌러서 몇 개월간 조정하다가 이렇게 빵 튀어나가는 요런 흐름이 가능하다. 예, 그래서 코오롱생명과학은 일단 지금 당장으로는 제가 보는 최대 가격은 사만 팔천 원 한 원 정도? 시간이 가면 조금씩 조금씩 내려오니까, 예, 그런 부분 좀 상기하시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나름 괜찮은 흐름이고, 외국인이 오늘 이십삼억 가까이 사고요. 프로그램이 또 이렇게 또 많이 들어온 건 또 대박이거든요. 이게 처, 거의 처음이에요. 저도 장중에 삼, 삼만 주 이상 들어오는 거 진짜 보기 어려웠는데, 예, 지금 많이 들어왔습니다. 오늘 이제 오만, 거의 육만 주 가까이 들어온 모습은 괜찮다. 그래서, 어, 뭐 사만 팔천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이런 데서 사셔가지고 물려갖고 힘드셨던 분들은 물량을 좀 줄이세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라도. 내가 이 년간 기다렸던, 기다린 어떤 거에 대한 뭐라 그럴까요? 보상 같은 거? 어, 그래서 다른 종목들도 많으니까 굳이 이 종목 하나에 목숨 걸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본전 무렵에 오신 분들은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뭐 삼십 퍼센트 정도 줄이시고, 아까 코오롱 봤던 것처럼 여기, 여기 맞으면 떨어질 거예요. 떨어지면 그때 가서 여기에서 팔았던 걸 이 밑에서 사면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그런 부분이 조금 더 현명하지 않나라는 부분, 않나, 그 부분을 상기하시고, 예, 투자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쨌든 좋은 흐름이고, 예, 간만에 또 갑자기 또 상승이 또 생각지 않던 상승이 나와서, 어, 음, 상당히 즐겁다라는 <laughs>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만간 이제 그 행정소송 이심에 대한 프레젠테이션 일, 일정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이제 나오면 어, 오픈 카톡방에서 말씀드릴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오픈 카톡방에 오고 싶으신데 못 오시는 분들이 있어. 그, 그냥 네이버에서 찌남K 찾으셔가지고 카페 오셔가지고 공지사항 확인하신 다음에 절차 밟아서 저한테 신청하시면 됩니다. 어, 강요도 아니고요. 예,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그냥 무료로 하고 있는 거고, 그냥 주주 인증만 되면 지금 현재 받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무료로 했는데 어중이 떠중이 사기꾼들까지 다 와가지고 막, 어, 물려서 힘드신 분들을, 예, 가슴 후벼 파는 얘기를 많이 해갖고, 이제는 주주 인증이 안 되면, 어, 입장이 불가하시니까 주주시면 뭐 한 주만 가지고 있어도, 예, 오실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 생, 어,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그 카페 관련된 내용은, 어, 동영상 밑에, 예, 설명란에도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코오롱생명과학 한번 봤습니다. 예, 뭐 특별한 내용은 없었죠. 예, 어쨌든, 어, 힘내시고 주말 편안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